제7장 팀워크 집단의 힘 부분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고요. 오늘은 제8장 대인관계와 갈등 해결 기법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또 사회라는 집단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과 잘 조화를 이루고 협력하며 살 것인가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의 영향력 부분에서는 직장생활 속에서 오는 갈등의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고요. 이어서 이런 여러 가지 갈등 요소를 푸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 직장 속에서 원만한 인간관계를 위한 여러 가지 팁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어서 PPT를 보면서 수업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8장 대인관계와 갈등 해결 기법입니다. 일충동 문화 세계 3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일에 세계 3위가 돼야 되는데 좀 불명예스러운, 조금 지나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세계 3위라고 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그런 일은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12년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한국은 OECD 회원국 중 근로시간이 2193시간으로 오랫동안 독보적인 1위를 유지했다. 그나마 이제 조금 나아졌다 그래서 2016년엔 조금 떨어져서 2069시간 약간 떨어졌죠. 였지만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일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많은 시간을 차지하는 그런 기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이제 CNN에서 그 조사한 내용을 거기서 다루고 있는데요. CNN이 선정한 한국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잘하는 그 10가지라고 하는 조사가 있는데, 거기에 의하면 세 번째로 거명하는 것이 바로 일중독 문화를 꼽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다른 나라 시각에서 볼 때는 한국 사람들 하면 일 많이 하는 나라, 일 많이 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그 비춰지고 있다라고 하는 좀 씁쓸한 그런 내용을 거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대인관계 영향력입니다. 직장 생활에 있어서 대인관계 능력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다. 그렇죠. 대인관계, 인간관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그 만남에 있어서 어떻게 잘 다른 사람과의 좋은 교류를 이루며 사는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대인관계 능력, 직장 생활의 엔진입니다. 자, 공동체 생활에서 대인관계 능력은 없어서는 안 될 매우 중요한 자질이다. 예, 그렇습니다. 공동체 생활에 있어서 그것은 바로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고, 이런 대인관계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 그런 자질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직장 생활에서 필요한 요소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 여러분 교재의 139쪽 중간 부분에 보면요, 에듀엘 스카우트에서 직장인 그 795명을 대상으로 직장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예, 거기에 대한 그 조사에 의하면 1위가 목표와 비전이다. 분명한 목표와 비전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2위가 처신과 태도, 즉 인간관계다. 거의 뭐 1위와 2위 차이는 불과 뭐 0.3%밖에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요소로 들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를요. 그 다음에 3위는 일에 대한 열정, 4위는 프로정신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5위는 정보력과 전문성을 갖춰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에듀일 또 스카우트에서 2009년 12월 1일 집계된 그런 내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그만큼 직장생활 속에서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예, 위 자료를 토대로 본 직장생활에서 필요한 두 가지 요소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일에 대한 분명한 자신의 목표의식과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둘째로 중요한 것은 직장생활에서의 인간관계, 이 두 가지가 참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서 일에 대한 열정과 아울러 좋은 인간관계는 수레의 두 바퀴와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수레라고 하는 것은 두 바퀴가 잘 굴러가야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한 바퀴는 잘 굴러가는데 한 바퀴는 고장나서 망가져 있다면 그 수레는 앞으로 나가지 않고 옆으로 빙글빙글 돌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수레의 두 바퀴가 다 정상적으로 제 기능을 발휘할 때 앞으로 잘 나갈 수가 있는 것처럼 바로 이 목표의식과 전문성 그리고 인간관계, 이 두 가지의 요소가 잘 갖춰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직장생활에서 오는 갈등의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선 이 일의 비전문성, 자신이 맡은 업무에 대한 확신과 숙련된 업무에 대한 능력이 없다면 공동체 조직에서 요구하는 일을 하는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맡겨진 일을 제대로 할 능력이 없거나 또 원활하게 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결과가 되고, 또 그 한 조직에 있어서 좀 다른 사람과 많은 갈등적 요소를 갖추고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직장생활에서 오는 갈등 중에는 낮은 자존감도 역시 직장생활에서 오는 갈등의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존감이라는 말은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인식이에요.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각, 그것이 낮다는 것이죠. 자존감이 낮다는 말은.
자존감이 높으면 매사에 의욕적이고 적극적이 될 수가 있어요. 또 긍정적 자세를 갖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자존감이 낮다면 매사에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고 자신감이 결여되겠죠. 또 부정적 자세와 무엇보다도 공동체 생활에서 사람을 피하는 대인기피증을 낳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참 우리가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을 갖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한 그 직장 속에서의 갈등 요소 가운데는 가치의 대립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가치의 대립은 서로가 지향하는 가치관에 차이가 있을 경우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 중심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사람 중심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딪힐 때 발생하는 대립이다. 그렇죠? 가치관의 대립입니다. 둘 다 중요하죠, 사실은. 그렇죠? 일은 잘하는데 인간관계를 잘 맺지 못한다면 그것도 문제고요. 또 일은 잘 못하면서도 그 사람과 인간관계만 좋다 그래서 그것도 다 잘하는 건 아니고요. 이 두 가지의 상반대 가치관 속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 있을 때 결국 거기서 오는 그 갈등적 요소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해의 대립에서 오는 갈등적 요소가 있다는 것이죠. 예, 직장 생활에서 상호 간의 이해가 대립될 때 생기는 갈등을 말합니다. 예, 상사든 부하든 자기의 이해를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때 발생하는 갈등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기의 그 이기적 그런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서 어떤 일을 한다면 당연히 다른 사람과 갈등을 유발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감정의 대립 때문에 갈등적 요소가 생긴다는 것이죠. 감정의 대립은 자존감에 상처를 받거나 모욕감, 원망, 분노 등의 감정에 의해 갈등이 생기는 것을 말한다. 그렇죠. 사람은 자기의 자존감에 상처를 받으면 그야말로 다른 어떤 것보다도 괴롭고 힘들고 좀 모욕감을 느끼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케이션의 문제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죠. 직장생활을 겪는 의사소통에 대한 갈등을 말합니다. 서로에게 전달되는 말이나 행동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의사소통에 대한 갈등을 겪을 수 있다.
예, 따라서 자신의 의사를 말이나 행동으로 상대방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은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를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결국에는 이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큰 세 번째로 갈등을 푸는 방법 세 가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얽힌 그 갈등 관계를 좀 잘 해결할 수가 있겠는가 하는 내용이죠. 우선 생각을 전환하라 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전환. 나의 생각을 전환해서 그동안 내가 생각하고 받아들였던 일들에 대한 의심과 비판적 사고를 하게 될 때 직장 생활에서 갈등은 해결되고 성숙하고 발전하는 직장 생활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을 한번 돌아보라는 것이죠. 나의 생각을 한번 좀 되짚어 보자는 겁니다. 고사성어에 341언이라고 하는 그 말이 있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하라. 세 번 생각하라. 충분히 생각하고 말해야 된다는 것이죠. 감정에 의해서 즉흥적으로 어떤 그 대처를 하지 말고 좀 이것이 과연 지금 할 것인가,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또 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 가장 적절한 것을 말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생각 없이 말하는 건 바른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역지사지의 정신을 가져라 하는 것입니다. 역지사지, 뭐 쉽게 말하면 입장 바꿔 생각해보자 하는 얘기죠. 역지사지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생각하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당장 화나고 당장 어떤 그 좀 불쾌한 감정이 든다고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감정을 폭발시키거나 무조건적으로 어떤 그 행동으로 연결시키지 말고 한번 역지사지의 자세를 가지고 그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마태복음 7장 12절이라는 곳에 보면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즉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고 다른 사람이 나를 높여주기 이전에 먼저 다가서라. 먼저 대접해주고 먼저 높여주고 먼저 존중해줘라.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긍정적인 태도로 대하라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 태도라고 하는 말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희망적인 말, 희망적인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코 비관적이거나 부정적이거나 좀 나쁜 생각을 버리고 우리가 늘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말, 행동을 하자 하는 얘기죠. 생각에 있어서 긍정적, 부정적 작은 차이지만 결과론에 있어서는 엄청난 차이를 가지는 것이 바로 이런 생각의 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든지 늘 이 긍정적 태도, 긍정적 사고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도망간다고 해서, 피한다고 해서 그것이 능사가 결코 아니다. 맞서 싸우고 또 긍정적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늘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기는 그런 삶의 자세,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갖춰야 될 그런 중요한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갈등이 있을 때 희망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한다면 갈등을 해결할 방법을 찾게 되고요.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희망적 생각과 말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큰 네 번째로 직장 생활에서 대인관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할까 하는 내용입니다. 거기 재미있는 말이 나와요. 맷집을 키워라 하는 말입니다. 예, 맷집을 키우라는 말은 직장 생활에서 겪은 실패와 상처를 성장의 도구로 만들라는 말이다. 복싱 선수들 보면 뭐 저 선수는 참 맷집이 좋다. 그러니까 계속 맞았는데도 버티는 거 보면 참 맷집이 좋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상처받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자신의 내성을 기르는 그런 하나의 좋은 결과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내게 나쁜 것만 주어지는 게 아니고 한 단계 더 도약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대인관계를 잘하기 위해서는 죄는 관계의 틈을 만든다. 즉 인간관계에 있어서 죄라고 하는 것을 결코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사이의 평화를 가로막고 파괴하는 죄는 공동체 관계를 무너뜨리게 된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라고 하는 것이 욕심 때문에 생긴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그 죄가 많아지면 사망, 자기 파멸을 가져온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항상 정직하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발판으로 삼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진 것은 어쨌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 고사 중에도 진인사, 대천명 뭐 이런 말을 하죠. 자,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나서 하늘의 그 도움을 구한다, 뭐 그런 말이죠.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잘 되게 한다. 결과적으로 좋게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즐기는 자가 이기는 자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도 그것을 내 생활의 일부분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즐기는 자세로 임한다면 얼마든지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생각하기 나름이죠. 어렵다, 힘들다, 참 피곤하다, 이렇게 그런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한없이 어려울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어떤 어려운 일이든지 그것도 인생의 한 부분, 내 삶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이고 그 어려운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을 극복하겠다, 이것을 헤쳐나가겠다, 이런 어떤 긍정적 삶의 태도를 가지고 나아간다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여지가 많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만한 인간관계를 위한 팁이라는 영상인데요. 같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강희선입니다. 여러분은 평상시 주변 사람들에게 안부 인사를 자주 하시는 편인가요? 얼마 전 한 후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예전엔 자주 연락을 하며 지냈었는데 연락을 툭 끊어버려 궁금하기도 하고 당황하던 참이었어요. 그래서인지 오랜만이다, 반가워, 어떻게 지내? 라고 말을 하지 않고 어머 웬일이야? 라고 말하고 말았습니다. 필요할 때만 전화를 하는 그 후배에게 이미 신뢰감은 떨어져 있었고 역시나 강의 자료를 부탁하는 바람에 제 마음은 횡한 바람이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생길 때는 관계를 긴밀하게 유지하다가 불필요해지면 관계를 끊어버리는 사람, 그리고 또 나에게 불리해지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싸늘하게 등을 돌려버리는 사람. 여러분 혹시 이런 유형은 아니시겠죠? 매경 이코노미와 취업 전문 포털 사이트 커리어가 직장인 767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인맥관리 실태에 따르면 인맥관리의 중요성을 얼마나 느끼십니까? 하는 질문에 응답자의 97.8%가 중요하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실천을 잘하고 있는가, 이게 좀 더 중요하겠죠? 그러나 이런 질문에는 단지 35.9%만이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중요성을 인식하고는 있지만 실천을 잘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과의 인연을 좋게 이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상대방만을 위한 맞춤식 문자를 보내보세요. 단체로 보내는 그룹 문자를 받으면 뭐야 이거 다 그냥 함께 보낸 거야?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인해서 감사한 마음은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당신은 나의 소중한 사람입니다. 라는 느낌이 들도록 한 사람만을 위한 문자를 보내보세요. 둘째, 헤어지고 나서 하루 이내 24시간 이내에 연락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헤어지고 난 후 24시간 이내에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면 세심한 사람으로 훨씬 기억에 남을 수 있으니까요. 또 가끔 이메일을 보내보세요. 좋은 글귀나 첨부 자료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는 내용이나 재미있는 내용을 적는 것도 좋고요. 재미있는 동영상과 함께 오늘 하루 웃음으로 시작하세요 라는 멘트를 함께 적어보낸다면 상대방에게 웃음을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넷째, 상대방의 상황을 미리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과 나누기에 좋은 주제나 근황, 그리고 취미, 자신과의 공통점을 미리 알아두면 상대방과 더 쉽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신문이나 책, 텔레비전을 보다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접한다면 연락을 취해보세요. 저는 얼마 전 건강 관련 프로그램에서 폐에 관한 내용을 보여주길래 제 주변에 폐가 안 좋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더니 무척 고마워하시더군요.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보여주면 상대방에게 호감을 더 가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위의 내용을 통합해서 주기적으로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하다 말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을 정해서 정기적으로 연락을 취한다면 정성을 다하는 사람으로 각인될 것입니다. 바쁜 삶 속에서 누군가를 챙긴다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내가 먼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먼저 연락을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가까운 분들에게 안부 인사를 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희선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고요. 제9주차 퀴즈는 자존감이란 무엇인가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이버 캠퍼스 질의응답란에 정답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